안녕하십니까 여러분, FindStockDNA 창립자 한창호입니다. 주식투자 잘하는 방법, 오늘의 주제는 손절매를 기계적으로 하자입니다. 손절매를 잘 하셔야 여러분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손절매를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손절매를 망설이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래서 이런 망설이는 손절매를 확실하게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를 같이 보시면서요, 이 문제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우리가 손절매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요, 포트폴리오 수익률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요, 손절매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미 제가 앞쪽에 에피소드에서 설명드렸듯이 포트폴리오에서요, 우리 파란 주식, 그러니까 하락한 주식을요 빨리 팔고 상승한 주식, 빨간 주식만 남겨둬야만 포트폴리오에서 수익을 거둘 수 있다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반대로 하시는 분들은요, 자기가 왜 주식 투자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주식 투자에서는요, 궁극적 목표가 결국 돈을 버는 겁니다. 그러면 돈을 벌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를 운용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시려고 하면요, 파란 주식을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파란 주식을 팔아야 되는 이유는요, 우리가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나름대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선택하셨을 겁니다. 근데 이게 아주 새파랗게 돼 있다 라는 그런 종목은요, 뭔가 자기가 실수를 해가지고 종목 선택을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실수를요, 뼈아프지만 빠르게 수정을 하실 줄 아셔야만 주식 투자에서 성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한 손절매 기준을 딱 터치한 그런 종목들은요, 과감하게 손절매를 해버리셔야만 그런 종목들이 자신이 구성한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꽃밭을 망치는 것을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절매를 해야 되는 정말 더 중요한 이유는요, 비자발적 장기 투자를 방지하는 데 있어서 손절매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애당초 자기가 그 장기 투자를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장기 투자에 적합한 재정 상태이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모든 스케줄을 다 관리하실 수 있다면요, 그건 별 문제입니다. 그런데 애당초 목표는 장기 투자가 아니고 적절한 시점에 나는 이거 수익을 취해서 그 돈을 다른 게 살 것이다, 다른 데 쓸 것이다 라고 하는 재정계획이 있었는데 갑자기 포트폴리오가 수익률이 엄청난 손실이 나가지고요, 어쩔 수 없이 그 주식을 들고 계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치 않게 장기 투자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근데 이런 그 비자발적 장기 투자자가 되면요, 사실 그 특정 종목에서 난 손실보다 더 큰 손실이 발생합니다. 어떤 손실이냐면요, 바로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회비용은 경제적인 개념인데요. 내가 지금 돈이 묶여 있으니까 눈앞에 정말 좋은 투자 기회가 나타나는데 그 투자 기회를 놓쳐버린다는 겁니다. 이게요, 주식 투자에서 특정 종목에서 난 손실보다 더 큰 손실을 자기 자신에게 안겨다 주는 겁니다. 그런 좋은 투자 기회를 지금 손실난 종목이 내 돈을 붙잡아두고 있으니까 그런 좋은 기회를 놓쳐버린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비자발적 장기 투자의 진정한 의미의 손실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비자발적 장기 투자자가 되면 자기 자금 운용의 스케줄이 망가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이 돈을 현금화해서 꼭 써야 되는데 손실난 포트폴리오에 자금이 묶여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반토막 또는 반의 반토막 난 주식을요, 팔 수밖에 없습니다. 팔아가지고 현금화해서 자금을 써야 될 곳에 쓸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요, 비자발적 장기 투자자가 되면 이런 고통을 겪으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왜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손절매를 망설이시는지 그 이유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요, 손실을 확정하는 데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아직 내가 이 주식을 팔아서 손실이 확정되지 않았으니까 손실 난 거 아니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미실현 손실을요, 마치 도피처처럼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미실현 손실은 결코 도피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결국 돈이 필요하면요, 그 포트폴리오 팔아야 되거든요. 팔 때는요, 아주 반토막 났을 때 못 팔았으면 반에 반토막 났을 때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미실현 손실은요, 더 고통을 가중시키는 거지 고통을 덜어주는 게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손실이 났지만 언젠가는 회복되겠지. 그런데요, 추락하는 모든 것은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계속 추락하게 됩니다. 특히 주가는요, 관성의 법칙이 크게 작용합니다. 어떤 종목이 추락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2% 3% 손실 났을 때 손절매를 못 가지고 그 다음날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또 4% 5% 손실이 계속 불어나게 됩니다. 왜? 한번 추락한 종목들은요, 투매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그 투매 현상이 일어나는 그 이면을 가만히 보면요, 특정 종목을 찍어가지고요, 공매도 공격이 들어왔거나 또는 옵션, 선물 이런 파생상품 포지션들이요, 특정 종목을 타겟으로 해가지고 그 종목의 가격을 막 떨어뜨리는 작업을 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세력들은요, 그 종목이 목표하는 수준까지 떨어질 때까지 그 작업을 멈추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 번 떨어지는 종목은요, 끝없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종목을 쥐고 있으면요, 2% 3%에서 손절을 못하면요, 결국 반토막 나고 반에 반토막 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손실이 나면, 만일 이게 손실이 한 0.1%, 0.2% 났다. 그 정도는 시장의 그냥 일반적인 그 흔들림 정도니까 그 정도는 뭐 얼마든지 오케이입니다. 그런데요, 그게 첫날 3%, 3, 4% 나고 그 다음에 6, 7% 나고 그 다음 7, 8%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날 때는요, 그런 종목은 사실상 손실 회복할 가능성이 극히 희박합니다. 몰라, 자기가 한 뭐 아주 오랫동안 기다린다면 잘하면 언젠가는 회복되겠죠. 그러나 그 오랜 기간 동안에 자기의 자금이, 자기의 돈이 그 손실난 포트폴리오에 묶여가지고 앞쪽에서 설명드린 대로 기회비용 발생하고 자금 스케줄 꼬이고 그리고 거기로부터 발생하는 그 막대한 손실을 생각해 보면요, 이게 추락한 종목이 원금 회복했다고 해서 자기 손실이 다 회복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또 손절매를 망설이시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물타기로 대응하면 반사 오케이 아니야 라고 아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타기를 하게 되면요, 뭐가 문제냐면 자기가 들고 있던 여유자금을 바닥나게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상황이 더 악화되죠. 여유자금이 없게 되면. 그 다음에요, 물타기를 하게 되면 손실률 자체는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 환상에 빠지게 되는 거죠. 손실률 자체는 비율 자체는 줄어들겠죠. 왜냐하면 투자 원금이 늘어나니까. 그렇지만요, 손실 절대 금액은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을요, 놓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물타기로 대응을 하는 거는요, 추락하는 주식에 물타기로 대응하는 거는요, 마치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는 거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요, 물타기는 악수 중에 악수니까 절대 손절매의 대응품으로 물타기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요, 이런 내가 망설여서 손절매를 못해서 발생하는 이 손실을 확실하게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거는요, 기계적으로 손절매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증권사에서 여러분들이 거래하시는 증권사의 홈 트레이딩 시스템을 보면요, 다 자동 매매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만일 자동 매매 기능을 사용할지 모른다 하면요, 오늘 트레이딩을 멈추시고요, 그 홈 트레이딩 시스템 매뉴얼을 꼼꼼히 읽어보십시오. 그거 꼼꼼히 읽어보기 싫으시면요, 고객센터에 전화 걸어서 직원한테 직접 물어보십시오. 그래가지고요, 자동 매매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일단 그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내시고요. 그리고 자동 매매에 의해서 뭐 여러 가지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그 기능 중에서요, 뭐 스탑로스 또는 자동 손절매, 요런 문구가 들어있는 그 메뉴를 찾으십시오. 제가 사용하는 증권사에는 스탑 로스라고 하는 메뉴가 있더라고요. 스탑 로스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지금 현재 잔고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이게 손실이 또는 손실 비율로 설정할 수도 있고요, 손실 금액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손실 비율로 설정을 합니다. 손실이 얼마나면 자동적으로 매매를 하라, 자동적으로 매도를 해버려라 라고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잔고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잔고가 없더라도 내가 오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서 뭐 이런 이런 종목을 살 거야 계획이 세워지면요, 잔고가 없는 종목에 대해서도 미리 스탑로스 기능을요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사가지고 잔고가 발생하면 바로 이제 스탑로스 감시 기능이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손실이 몇 퍼센트 이상 나면 바로 매도를 하도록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할 때 지정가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시장가로 매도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런 기계적 손절매를 하실 때는요, 그냥 시장가로 손절매를 하십시오. 그래야 빠르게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스탑로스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요, 자기가 24시간 주식 잔고를 감시하지 않더라도요, 홈트레이딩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감시 기능을 수행하면서 내가 지켜보지 않더라도 손절매 기준이 딱 되면요, 이거는 묻지도 따지지 않고 바로 손절매를 실행시켜 줍니다. 그래서 제가 망설여 가지고요, 자신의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반토막, 반의 반토막 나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손절매를요, 과감하게 잘 하시지 못하는 그런 초보 투자자라고 하면요, 이런 기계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진정한 프로 투자자가 되려고 하면요, 손절매를 아주 냉정하게 자유자재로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손절매 기준을 얼마로 해야 되냐? 이거는요, 자기의 투자 목표와 투자 스타일에 따라 다 다르지만 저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고 하면요, 저는 weekly rebalancing, 매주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 특정 종목이 마이너스 3% 수익률을 딱 치게 되면요, 바로 손절매를 해버립니다. 기계적으로 손절매를 다 걸어뒀으니까요. 마이너스 3% 정도 되면요, 저는 weekly rebalancing 할 때 rebalancing 기간 내에 그런 종목들은요, 수익률이 회복이 되질 못한다는 게 경험적으로 저는 경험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트레이딩을 하시면서 자기의 rebalancing 주기가 어떻는지, 그리고 자기가 주로 거래하는 종목들의 특징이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의 기준을 해가지고요, 손절매 기준을 정하십시오. 그리고 손절매 기준은요, 너무 이렇게 크게 잡으시면요, 오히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자기 트레이딩 스타일에 맞게 적절한 비율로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등 이런 식으로요, 적절한 손절매 기준을 정하셔가지고요, 기계적으로 손절매를 하셔야만 투자해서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 한 줄 요약. 손절매를 잘해야 수익을 낼 수 있다 입니다. 자, 오늘은요, 손절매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그 기계적 손절매를 하시기 위해서 홈 트레이딩 시스템의 자동 매매 기능을 이용하시면 기계적 손절매를 아주 쉽게 실행하실 수 있는데요. 자신이 사용하는 증권사의 홈 트레이딩 시스템 매뉴얼을 아직 읽어보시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면요, 일단 오늘 투자를요 잠깐 멈추시고 스탑로스 기능, 손절매 기능을 어떻게 활성화하는지부터 빨리 찾아내셔가지고요, 자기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바로 손절매를 설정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요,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서 수익을 거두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요, 더 유익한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